안녕하세요, 기비입니다. 오늘 세븐나이츠 영상인데요. 오늘 세븐나이츠 해볼 컨텐츠는 바로 이번 세븐나이츠 공식 카페에 뭔가 대단한 거 나와가지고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. 한번 가볼까요? 일단은 기비가 배경 떼놨죠. 이게 바로 세븐나이츠 공식 카페예요. 가볼게요. 일단 보기 전에 기비한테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 댓글과 구독 고맙습니다. 구독 한 번씩 해주세요. 가볼게요. 어, 어떤 거 나왔으면은 개발자 노트에 여기 있죠. 테오 편지라고 있죠. 어, 테오 편지라면은 뭐 나이트크로 신화각성 한다는 얘기인데 봐볼게요. 여기 있죠. 오, 뭐는 비케다. 그것도 이거 까만 깃털에다가 뭔가 반지네요. 이거는 어, 뭘까요, 여러분? 여기 댓글에 보니까 오로리와 카헤로 두고 있죠. 이 두, 두 영어 하나에 신화각성 한다는 얘기죠. 오로리도 신화각성 궁금하고 카헤로 궁금하네요. 신화각성 기비도. 기비는 두개 궁금해. 두 개 어떤 신화각성 할지 궁금하네요. 여기도 오로리네요. 그것도 신화각성 딱 얘기 나오고 뭐 이렇게 있네요. 여기 있죠. 나이트 크로, 나이트 크로예요. 어, 기비는 오로리 신화각성, 오로리나 카헤로나 테오 셋 중에 한 명 신화각성 할 것 같은데요, 여러분. 어, 이번 주는 힘들고 다음 주도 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네요. 기비는 있죠. 그러면 여기까지 해볼게요. 네, 오늘 이렇게 해서 세븐나이츠 오늘 나이트크로 신화각성 떡밥 한번 보았습니다. 네, 뭐 어떤가요? 재밌나요? 재밌다면 댓글 달아주시고 기한테 좋아요, 구독 한 번씩 눌러주세요. 그럼 다음 세븐나이츠 영상 때 만납시다. 안녕.